안녕하세요. 장민호 대표 인사드립니다. 오늘도 삼성전자 알아볼 건데요. 오늘 영상에는 여러분들 손실난 계좌를 정말 빠르게 복구할 수 있는 방법도 담겨 있기 때문에 끝까지 시청을 하시고요. 영상 시청 전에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일단 삼성전자, 그렇죠? 자, 삼성전자 목요일, 금요일 이렇게 이틀 해가지고 하락을 했단 말이에요. 그렇죠? 하락을 했는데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두 가지 이유. 그런데 여러분들이 이제 요 두 가지 이유를 설명을 듣고 나면은 아, 이게 하락할 만한 이유가 아니었구나. 하락할 만한 이유가 아니었구나 라는 것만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일단 뉴스를 한번 볼게요. 자, 삼성, SK 아직 못 받았는데 뭘 못 받았다? 반도체법 보조금 못 받았습니다, 아직. 자, 그런 상황에서 트럼프가 들어서면은 이 반도체법 즉시 재검토하겠다. 자, 그래서 이거를 폐기할 수 있다. 이런 우려감, 그렇죠? 이런 우려감 때문에 주가가 지금 하락을 하게 된 건데, 자, 내용을 우리가 좀 보면요. 자, 내려서 좀 볼게요. 그렇죠? 트럼프가 당선이 됐죠. 그렇죠? 언제? 1월 20일. 예, 1월 20일 날 이제 취임을 합니다. 당선이 돼서. 그런데 바이든 정부가 약속을 했던 지원금, 이거를 일단은 안 하겠다. 요렇게 트럼프 쪽에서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게 쉽지가 않아요. 이미 바이든 행정부가요, 이 트럼프 행정부가 들어오기 전에 어떻게 했어요? 인텔 같은 경우에 78억, 그렇죠? 78억 6,600만 달러 지급을 발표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발표를 했다라는 거는 확정이 됐다라는 거겠죠. 그렇죠? 확정이 됐어요, 이미. 우리나라 돈으로 요거를 이제 그 환산을 해보자면은 11조 정도 돼요. 11조. 네. 11조 정도 되는 자금이고요. 그리고 삼성전자와 SK 하이닉스 지금 협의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일전에도 말씀을 드렸죠. 트럼프가 집권하기 전에 바꿀 수 없게 아예 이렇게 확정을 해버렸다. 확정을 아예 해버릴 거다. 그래서 이 엄포를 지금 뭐 안 주겠다, 뭐 주겠다 이런 엄포를 하고 있지만 바이든 행정부가 요거를 마무리를 지을 겁니다. 그런 상황에서 지금 요 삼성전자와 그다음에 하이닉스 관련해서 이 보조금 지급이 될 텐데, 지금 이런 부분들, 이런 기사, 그쵸? 요런 게 이제 우려감으로 빠져 있는데 이게 이제 확정이 되면 어떻게 돼요? 오히려 악재가 호재로 바뀌겠죠. 그리고 이게 이제 쉽지 않은 이유가 뭐냐면 정권이 바뀌었다고 해가지고 주기로 한 보조금을 안 줘요. 지금 요 약속을 한 상태에서 공장도 지어주고 일자리도 만들어주고 삼성과 하이닉스가 다 해줬는데 정권 바뀌었다고 이거 안 줘버리면 어떻게 돼요, 앞으로? 누가 미국에다가 지금 약속을 하고 이런 거를 믿고 대금 투자를 하겠어요? 절대 하지 않는다는 거. 신뢰가 깨져버리는 일입니다. 그래서 절대 그렇게는 못해요. 미국이 지금 뭐 돈이 없어서 못 주는 것도 아니고요. 준다고 한 거는 줄 걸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은 우리가 트럼프 1기를 경험을 했었잖아요. 이런 게 트럼프식 외교 방법입니다, 이게. 그래서 요 TSMC 있죠, 여러분들. TSMC와도 굉장히 크게 엄포를 했었고, 그런 과정에서 대만이 어떻게 해요? 대만이 요 미국의 방산 관련해가지고 이런 무기들 엄청나게 많이 사주기로 약속을 또 했죠. 그렇죠? 이런 식으로 외교를 트럼프 쪽에서 계속 이끌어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지금 이 문제, 그렇죠? 뭐 보조금 요거 뭐 재검토한다 요런 문제 같은 경우에는요, 다시 회복을 할 거다라는 거, 이런 부분을 꼭 인지를 하시고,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이슈가 있는데 뭐 큰 건 아닙니다. 큰 건 아닌데 위기의 삼성전자, 그렇죠? 이 삼성전자가 지금 요 인사 개편, 그렇죠? 인사 개편 요거 단행을 합니다. 예, 요거 단행을 하는데 베테랑 경영진을 믿고 간다 이거예요. 예, 그래서 지금 뭔가 기존 틀에서 벗어나지 않아서 신선함은 조금 결여가 됐다. 그래서 목요일, 금요일 주가가 하락을 했다는 걸로 요 두 가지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지금 삼성전자가 잘한지 못한지는 우리가 이제 뭐 두고 보면 알겠죠. 예, 그건 약간 뭐 두고 볼 일인 거고, 차트를 한번 보게 되면요. 자, 차트를 보게 되면 일단 하락이 굉장히 뭐 낙폭과대였죠. 그렇죠? 올라갔다가 거의 어마무시한 낙폭과대였는데, 일단 우리가 낙폭과대였다 뭐 이런 식으로 인지는 할 수 있겠고, 추가적으로 여기서 한 번 더 여기서 조정을 준다 라고 하면은 이거는 여러분들이 여기서 쫄 필요 없다. 여기서 전혀 쫄 필요 없다. 한 번 더 조정이 나와도 쫄 필요 없다라는 거 꼭 확인하시면 되고, 그리고 이제 중요하게 보셔야 되는 게 지금 주가가 어떻게 돼요? 주가가 추세를 전환하는 과정에서, 이 과정에서 두 가지 이슈가 나왔어요. 그 중에서 한 가지가 뭐예요, 여러분들? 10조 자사주 매입. 그쵸? 요거 나왔단 말이에요. 10조 원 이 규모는요, 거의 삼성전자가 10년 만에 내놓는 카드예요. 10년 만에 내놓는 자사주 공시란 말이에요. 그쵸? 근데 삼성전자가 여러분들 14년도, 그 다음에 15년도, 그리고 17년도 요렇게 각각 자사주 매입을 했어요. 14년도에는 2조 1천억 정도 했고요. 그 다음에 15년도에는 11조 정도 했고요. 17년도에는 8조 9천억 정도 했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예, 그래서 자사주 매입을 하는 기간 동안, 요 기간 동안은요, 여러분들 전부 다 상승을 했단 말이에요. 많게는 주가가 39%, 뭐 59%, 뭐 이런 식으로 상승을 해줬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번에 24년도 거의 10년 만에 요 10조 원 규모, 그쵸? 요 10조 원 규모의 자사주 매입을 하는데, 이런 과거의 사례들, 요거를 보면 결국에는 주가가 상승을 한다라는 거, 우리가 지금 기대를 해볼 수가 있는 거고요. 자, 10조 원이잖아요. 그러면은 3조 원은요, 여러분들 3개월에 걸쳐서 진행을 합니다. 그러니까 11월 18일부터죠. 11월 18일부터 2월 17일, 내년 2월 17일까지 3조 원에 대한 매입이 이루어지게 되고요. 그리고 나머지 7조 원. 요거는 이제 아직 일정은 안 나왔어요. 그래서 향후 일정과 뭐 상황 등 이런 걸 고려를 해서 이제 진행을 하겠다, 뭐 이런 방침인데, 자, 그러면 지금은 삼성전자가 어떻게 보면 굉장히 많이 빠져 있는 상태란 말이에요. 그렇죠? 빠져 있는 상황이잖아요. 그러면 이제 HBM이라든지, 그쵸? 이런 펀더멘탈 관련해서 다시 지금 외국인들이 돌아서게 되면 이 펀더멘탈로 돌아서서 외국인들이 매수로 돌아오게 될 텐데, 자, 그때는 어떻게 돼요? 외국인들의 매수세, 그쵸? 외국인들의 매수세, 그 다음에 요 자사주 매입, 그리고 뭐 저평가에서 들어오는 저점에서 매수하는 매수세, 이런 매수세들이 겹쳐지면서 주가가 크게 상승할 수 있는 그런 구간이에요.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된단 말이에요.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결국에는 삼성전자 정해진 기간 내에 계속 자사주를 매입을 하면서 주가가 올라가도 계속 정해진 기간 내에 물량을 사면서 올려야 된다라는 이야기인 거고요. 결국에 지금은 낮은 가격에 있지만, 그렇죠? 굉장히 낮은 가격에 있지만 높은 가격에 계속 살 겁니다. 그래서 지금 굉장히 중요한 이런 구간에서 조정을 주더라도 여러분들 너무 쫄 필요 없다. 자사주 매입부터, 그리고 또 뭐가 있냐. 자, 우리나라 이 반도체 지원법 해가지고 14조 원이 내년에 공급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이러한 자금까지 또 시장에 유입이 되게 되면 지금 주가가 얼마나 저평가 구간에서 정말 좋은 기회인지 아셔야 되는 거고요. 지금 뭐가 어쨌다 뭐가 저쨌다 해가지고 삼성전자 비판을 많이 받고 있잖아요. 그렇죠, 여러분들. 그런데 여러분들 이런 격언이 있어요. 지금 투자자들이 가장 비판적이고 비난할 때가 매수하기가 가장 좋은 시점이다. 그래서 한국 시장, 우리나라 시장만 살펴보더라도 공포 속에서 매수를 했을 때 언제나 수익률이 가장 높았습니다. 이건 과거 사례를 다 찾아봐도요, 대부분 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는 크게 동요하지 마시고 굳게 믿고 기다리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좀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아시겠죠? 일단은 오늘 영상은요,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요. 저는 내일 좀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